할렐루야. 네, 오늘 정직하게 부끄러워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랑 같은 본문인데 지난주에는 누구의 종인가, 우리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뒷부분을 중심으로 나누겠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목욕탕에 데리고 갔습니다. 온탕에 들어가서 습관처럼 아, 시원하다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 그래요? 같이 따라 들어와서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네. 그래서 아버지가 꿀밤을 먹이면서 이놈 말버릇이 그게 뭐야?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래, 때려라. 네 아들 죽지 내 아들 죽냐. 목욕이 끝나고 데리고 나왔어요. 때린 게 미안해가지고 찐빵을 5개 사가지고 아들한테 2개 주고 아버지가 3개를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합니까? 네 입만 입이고 내 입은 주둥이냐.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집에 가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얘가 말버릇이 왜 이래? 그랬더니 엄마가 너 무슨 말을 했길래 아버지가 저러시냐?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합니까? 마누라 없는 놈은 서러워서 살겠나. 고맙습니다. 몇 번을 해도 늘 오늘 처음 듣는 것처럼 웃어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 아들이 이런다면은 문제가 클 것 같아요. 목사님 아들이 왜 저래 그러겠죠. 틀린 말은 없는데 굉장히 당황스럽고 좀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수에 대한 얘기를 오전에 했는데 실수하기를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부끄럽기 때문이에요. 망신당하는 게 아픈 것보다 더 싫어요. 우리나라는 체면 문화가 있습니다. 체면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영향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비싸면 안 팔려야 되는데 우리나라 어때요? 비싸면 뭔가 이유가 있겠지 하고 더 사요. 체면 문화에서 온 겁니다. 돈이 있으면, 돈이 없으면 몰라도 돈이 있으면 비싼 거 좋은 걸 삽니다. 핸드폰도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프리미엄 스마트폰이 잘 팔리잖아요. 명품 백이 잘 팔리는 이유도 같습니다. 들고 다니는 거죠. 과시하는 거예요. 명품 백이 하나 딱 생기면 어떻게 해요? 사진을 찍는데 백을 너무 이렇게 탁 찍으면은 티가 너무 나니까 이렇게 백을 뒤에다 이렇게 살짝 겹쳐놓고 딴 걸 찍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딱 올리면 사람들이 아, 백 자랑하려고 저렇게 올렸구나. 벌써 다 안 돼요. 명품은 가죽이 그 물을 묻으면 안 된다면서요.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다가 이제 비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원래는 그냥 종이 가방, 비닐 가방 같은 건 이렇게 머리에 쓰면 되는데 이거는 물 묻으면 안 되니까 온몸으로 가방을 가려야 되는, 들고 다니려고 산 게 아니라 모시고 다니는 거죠. 남에게 보이는 것, 체면 때문입니다.
또 집에서 잘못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밖에 나가서 잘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남편들은, 우리나라 아빠들은 집에서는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 집에서는 잘 못하는데 밖에 나가서는 그렇게 잘해요. 그죠? 남한테 나는 엄청 잘하고 부인한테는 잘 못해요. 다 그런 건 아니겠죠? 또 엄마들은 집에서는 아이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돌보지만 밖에 나가면 애들이 실수하면 막 잡아요. 밖에 나가서 부끄러움 당하면 안 되니까. 이 체면 문화는 그래서 수치 문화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남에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 문화입니다. 물론 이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남에게 부끄러움지 않게 사는 거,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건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수치를 감추기 위해서 내 알맹이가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살아야 된다면 그것은 어떤 식으로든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겉과 속이 다르게 되니까. 오늘 바울이 제시하는 해결책은 부끄러워해야 될 것을 정직하게 부끄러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는 사람들이었고 지금은 예수님 안에서 죄로부터 해방돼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면 달라진 게 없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나와서 달라진 게, 형편이 달라진 게 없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예수를 믿어서 달라진 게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할렐루야. 죄의 종으로 살 때 우리는 늘 지옥을 경험했습니다. 지금 그게 지옥이구나 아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살아갈 때 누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이니까 내 맘대로 안 되면 힘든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래요. 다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옥이에요. 계속 지옥이에요. 그때 예수님 없이 살 때 우리가 무슨 열매를 거두었는지 보라는 것입니다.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때 예수님 없이 살 때 우리가 무슨 열매를 얻었냐는 겁니다. 생각해 보면 이제는 그게 부끄럽다는 거예요. 부끄럽지 않으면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알잖아요. 그게 왜 그랬는지, 그게 얼마나 힘든 거였는지, 그게 얼마나 안 좋은 거였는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아브라함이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어서 그랬죠. 근데 그래도 하나님이 구해주셨어요. 이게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잘해서 구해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구해주셨어요. 그러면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야, 내가 마음대로 해도 하나님이 다 뒤처리해 주는구나. 그리고 계속 마음대로 해요? 양심이 있는 사람이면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 정상입니까? 야, 참 부끄럽다. 이제 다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두 글자로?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 하나님 없이 살았던 삶을 부끄러워하고 다시 거기로 돌아가지 않으려고 하나님을 늘 향하는 것. 나의 인생의 방향이 그쪽으로 가고 있었으면 하나님을 이제 향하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근데 우리는 수치 문화 속에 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부끄러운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애를 씁니다. 이건 좋은 거지만 좀 이게 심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부끄러운 짓을 하면 그걸 감추려고 애를 씁니다. 아닌 척하고 가면을 쓰고 삽니다. 근데 사실 알아요. 다 안 감춰지고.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물론 진심으로 선하게 살려고 애를 쓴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질 않고 기도 시간이 딱 되면 어디 골방에 들어가서 하질 않고 일부러 시장 언저리 이렇게 다니다가 거기서 무릎을 딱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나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 이렇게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야. 자랑하려고. 사실 이런 걸 우리는 감추는데 굉장히 능숙하고 잘 감추면 끝까지 감출 수도 있긴 합니다. 드러나지 않는 범죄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부끄러워해야 될 것을 정직하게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그게 나중에 더 큰 부끄러움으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는 경우가 정말 대부분이에요. 죽을 때까지 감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나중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전에 자기 모습을 부끄러워하면서 지금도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사람, 겸손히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 매일매일 십자가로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인생은 부끄럽고 부족했을지라도, 아유 저 사람은 뭐 저래 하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을지라도 그렇게 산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인정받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부끄럽기 싫어서 자기를 감추고 가면 쓰고 아닌 척하는 사람, 내가 부끄러울 것이 없으니까 남을 똑같은 잣대로 막 심판하고 정죄하는 사람, 은혜와 긍휼이 없고 예수님이 없는 그 사람은 심판대 앞에서 더 큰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삶의 마지막은 사망이라고 오늘 분명히 얘기합니다. 부끄러워해야 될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 엉뚱한 걸 부끄러워하면서 살면 그 결과는 더 큰 부끄러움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부끄러워하십니까? 돈이 없는 것을 부끄러워하십니까? 물론 내가 게을러가지고 뭐 가난해졌다, 그런 건 부끄러울 게 될 수 있지만 그냥 돈이 없는 것 자체는 부끄러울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어도 돈이 없을 수 있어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돈이 없어가지고 천막 텐트 치는 일을 하면서 사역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바울 같은 사람한테 막 그냥 돈 많은 사람, 힘센 사람 막 붙여주셔가지고 팍팍 해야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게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몸이 아픈 걸 부끄러워하십니까? 아니, 건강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몸이 아프면 부끄럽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병 자체, 질병 자체는 부끄러울 게 아닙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왜 부끄러워요, 그게? 내 인생이 성공하지 못했다고 부끄러워하십니까? 여러분, 진짜로 부끄러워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삶에 어떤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우리 삶에 맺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내가 하나님 되어서 이 죄의 열매, 죄에게 종이 되어서 이전에 살던 그런 삶의 열매가 여전히 내 삶에 많은지, 이게 진짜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금식도 하고 해야 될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떤 기사에서 본 얘기인데요. 현대 우리나라에서 뼈대 없는 가문이 없답니다. 족보가 없는 집안이 없대요. 근데 이게 제일 많은 성씨가 뭐죠? 세 가지? 미국에서는 존, 존, 제임스, 조지래요. <laughs> 우리나라는 김, 이, 박. 김씨, 박씨는 보통 어디 쪽이에요? 박혁거세랑 김춘추 뭐 이쪽이잖아요. 신라 쪽이고, 이씨는 조선 쪽이고, 조선 왕조. 김이박 성씨가 우리나라 얼마 전 통계로 44.6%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국민의 절반이 왕족인 아주 특이한 나라입니다. 웃으시는 분들은 왜 웃으세요? <laughs> 저도 박씨인데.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왕의 권력이 유지되는 것은 나머지 99.9%의 피지배 계급 때문이거든요. 그게 44.6%까지 이렇게 많아지면 권력이 그렇게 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왕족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측하기로 어딘가에서 족보를 산 것이 아니냐. 그러면 조상 중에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어딘가 지점에서는 족보를 샀는데 가족 전체가 입을 다물자고 했던 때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후손들은 이제 진짜로 그렇게 믿고 있는 거고, 뭐 이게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추측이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렇다면 왜 그렇게 했을까? 우리 조상들은 왜 그렇게 양반이 되고 싶었을까? 왜 그렇게 뼈대 있는 가문이고 싶었을까? 왜 그렇게 족보가 중요했을까? 엉뚱한 것을 부끄러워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생각을 우리 조상들도 했어요. 조선시대 양반을 풍자한 것으로 유명한 양반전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연암 박지원 선생이 지은 소설인데, 관가에서 쌀을 빌어먹으면서 살던 몰락한 양반이 한 명 있고 그 옆집에는 아주 성공한 부자 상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상민은 옆집 가난한 양반에게 늘 굽신굽신 해야 돼요. 아유, 대감, 대감 그러면서 자기는 상놈이고 이분 양반이니까 나는 돈이 이렇게 많고 떵떵거리는데 이 사람은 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 양반이라고 그냥 맨날 굽신거려야 돼요. 그게 싫은 거예요. 부끄러운 거예요. 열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루는 아, 안 되겠다. 옆집 양반한테 가가지고 대감, 제가 대감의 빚을 갚아드릴 테니 양반을 파십시오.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양반을. 이제 자기가 오늘부터 자기가 양반이니까 그 고을 사또에게 가가지고 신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저 집 사람이 저분이 상놈이고 이제부터 내가 양반입니다 해가지고 사또한테 가서 신고를 딱 하니까 사또가 양반이 지켜야 될 규율을 이제 말해주는데 제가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양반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으니 이것을 어겨서는 안 되느니라. 양반은 절대로 천한 일을 해서는 안 되며 옛사람의 아름다운 일을 본받아 뜻을 고상하게 세워야 하느니라. 새벽 4시가 되면 일어나 이부자리를 잘 정돈한 다음 등불을 밝히고 꿇어앉는데 앉을 때는 정신을 맑게 가다듬어 눈으로 코끝을 가만히 내려다보고 두 발꿈치는 가지런히 한데 모아 엉덩이를 괴어야 하며 그 자세로 꼿꼿이 앉아 동네 박의를 얼음 위에 방 밀듯이 술술술 외워야 하느니라. 이 뒤에도 엄청 많은데 여기까지만. 이 부자 상놈은 그냥 양반 안 하겠다면서 도망갔습니다.
도망치는 게 낫습니다. 허울 좋은 가면을 쓰고 아닌 척하고 사는 것보다 정직하게 부끄러워하고 고치는 것이 훨씬 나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사람에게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께 미안해요 하는 게 회개 아닙니까? 하나님 죄송합니다. 안 믿어서 죄송합니다. 불순종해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걱정해서 죄송합니다. 걱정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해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에 맺어야 하는 거룩한 열매입니다. 성경을 몇 시간 봤느냐, 기도를 얼마나 했느냐 중요하죠. 그러나 회개하는 마음 없이, 부끄러워하는 마음 없이 그걸 자기의 자랑으로 삼는 사람은 어딘가 또 엉뚱한 길을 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회는 우리가 이런 부끄러움을 드러내도 돌 맞지 않는 이 세상의 유일한 공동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의 부끄러움을 드러내도 품어주고 오히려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런 곳이 교회예요. 내가 그렇게 용납을 받는 곳이 교회고 내가 누군가를 그렇게 용납해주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머리이신 교회는 그런 증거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은 쉽지가 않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눈이 실족하게 하거든 눈을 빼서 내버리고 네 손이 실족하게 하거든 손을 찍어서 내버려라. 아유, 끔찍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뭐가 진짜 부끄러운 건지, 뭐가 진짜 중요한 건지 분별하라는 겁니다. 부끄러움 없이 그냥 아닌 척하고 살다가 그걸 가지고 지옥에 갈 것보다 부끄러워하고 정직하게 내놓고 하나님 앞에서 고치라는 거예요. 그게 거룩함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에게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쓰고 계시다면 여러분, 부끄러워도 내어놓고 꺼내놓고 치료받고 회복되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얘기하셔야 돼요. 그러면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시고 기도할 때 고백하시고 그럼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고 내가 이상하다는 걸 생각하고 그러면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가만히 안 냅두세요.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은 도와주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부끄러워해야 될 때 제대로 부끄러워하는 사람, 정직하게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은 나중에 큰 부끄러움을 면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부끄러워하는 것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부끄러워해야 될 것은 부끄러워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한 가지만 생각하겠습니다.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할 것, 돈이 없는 거야 아닙니다. 병에 걸린 것 아닙니다. 내가 배움이 부족한 거 아닙니다. 형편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못생긴 거 아닙니다. 그 어느 것도 부끄러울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진짜 부끄러워해야 될 것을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주님, 생명의 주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제 마음대로 살았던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고 믿으면서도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공평하게 사랑하시는데 질투하고 투기하고 남 탓하고 미워했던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주님, 부끄러워해야 될 것을 부끄러워할 줄 아는 분별을 주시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한 가지만 우리의 회개할 것들을 생각하셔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끄러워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저의 인생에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것, 핑계대고 탓하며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는 것, 주님 말씀하셔도 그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꾸 다른 핑계를 찾아 헤매는 것, 주님 부끄럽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이전에 죄에게 우리 몸을 내주었을 때, 죄의 종이 되었을 때처럼 계속 살지 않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의에게 종이 되어 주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데 우리 삶에 그런 열매, 거룩한 열매, 변화의 열매, 성숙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허울만 좋은 양반 되지 아니하고 가면 쓰고 사는 위선자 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겉과 속이 다르지 아니하고 집에서 모습과 밖에서 모습이 다르지 아니하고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이 다르지 아니하고 우리가 한결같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그렇게 돌이켜지게 하시고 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로 부끄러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는 것들로 똑같이 부끄러워하며 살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돈이 없어서 부끄러워하고, 성공하지 못해 부끄러워하고, 생긴 것 때문에 배운 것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그렇게 부끄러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부끄러워해야 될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면서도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주 예수님의 생명을 이어받았으면서도 감사하지 아니하고 찬송하지 아니하였던 것, 우리 삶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할 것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부끄러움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였으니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 이전에 죄의 종이었을 때 맺었던 열매가 아니라 이제는 의의 종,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날마다 날마다 아름답게 변화되어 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부끄러움을 드러냈을 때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는 품어주고 용납하고 서로를 위로해주며 도와주는 주 예수님의 모습이 더 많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고, 나를 받아주고 내가 받아주어야 하는 형제들과 이웃들 서로 사랑하며 우리가 끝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